안녕하세요, 보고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입니다. 2022년식이며 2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d 3 5 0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 1인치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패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22,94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속 모니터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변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